안녕하세요, 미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썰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무슨 썰이냐면 딱 한 번 데이트한 남자가 집착한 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laughs> 제가 구독 안 한 비중이 꽤 많이 줄었더라고요. 이제 79%긴 한데 아직도 대다수의 분들이 저를 구독을 안 하시고 제 영상을 보더라고요. 구독 좀 해주세요, 제발. <laughs> 협박 아니고 부탁, 간절한 부탁입니다. 구독하고 봐주세요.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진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laughs> 얘 이름부터 말씀드릴게요. 얘 이름은 찝덕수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얘가 정말 정말 저한테 너무너무 찝적댔어요. 저는 인생에서 누군가가 저한테 이렇게 찝적대본 적이 없거든요. 아니, 찝적이 아니라 약간 집착? 집착을 했어요. 그래서 얘 이름은 찝덕수로 정했습니다. 제 친구가 지어줬어요. <laughs> 아, 제 친구의 챗GPT가 지어줬습니다. 그럼 진짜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만나게 된 계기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야흐로 4년 전. <laughs> 꽤 오래됐죠? 4년 전에 저희 학교에서 에버랜드로 현장체험학습을 갑니다. 근데 그 당시에 좀 꽤 많은 학교가 에버랜드로 현장체험을 갔었어요. 그러니까 그 같은 날에 인천의 다른 학교도 에버랜드로 현장체험을 갔었던 날이었어요. 저희랑 간 날이 겹친 거예요. 근데 그 다른 학교에 초등학교는 같이 나왔는데 그렇게 친하진 않지만 <laughs> 만나면은 약간 내적 친밀감 있고 살짝 인사, 눈인사 정도, 뭐 손 흔드는 정도로 인사하는 사이인 친구가 있었어요. 그 다른 학교에. 제가 놀이기구를 못 타요. <laughs> 제가 에겐녀 호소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놀이기구를 못 탑니다. 약간 제 자신의 가스라이팅 했어요. 나는 놀이기구 못한다. 난 에겐녀니까. <laughs> 에겐녀는 놀이기구를 못하는 심장이 약한 사람이야. 약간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시킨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제 심장을 지켜주고 싶었어요. 저는 오래 살고 싶기 때문에 제가 위험에 자처하면서까지 막 놀이기구를 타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놀이기구를 안 타고 계속 에버랜드를 그 놀이기구 안 타는 제 친구도 있었거든요. 제 친한 친구도 놀이기구 못 타가지고 계속 걔랑 이렇게 돌아다녔어요. 근데 에버랜드가 놀이기구를 안 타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 진짜 온갖 곳을 다 돌아다녔어요. 사파리는 무조건 갔죠. 근데 그 사파리에서 제가 뭘 봤냐면 판다 오줌 싸는 걸 봤어요. 이거 진짜 좀 희귀하죠? <laughs> 제가 진짜 증거 영상 올릴게요.
아니 너무 신기한 거예요. 가자마자 판다가 오줌을 싸고 있는 거예요. 근데 판다 오줌 싸는 거 보신 분 별로 없으시죠? 저 이거 되게 희귀한 거 본 거 맞잖아요. <laughs> 그래서 꽤 신기했었고, 그리고 약간 애기들이 타는 거 뭔지 아시죠? 살짝 진짜 뭐 키가 120cm 안 되는 애기들이 타는 놀이기구만 <laughs> 몇 개 타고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정처 없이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에버랜드 바이킹 근처에 막 게임하는 곳이 있어요. 막 뭐 어디에 공 넣으면 성공 막 이런 게임장이 있었어요. 그 게임에서 뭐 몇 개 다 넣으면 인형 주고 그런 거 아시죠? 그런 게임들이 좀 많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구경하는 게 <laughs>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사람들이 뭐 공 던져서 다 쓰러뜨리는 거 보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진짜. 근데 그게 진짜 아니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막 사람들이 못해서 하나 차이로 좌절하는 것도 <laughs> 재밌고 약간 사이코패스 같긴 하지만 그래도 그게 구경하는 재미가 있고, 그리고 인형 따가는 게 막 진짜 다 성공해서 희열감 느끼면서 사람들이 막 진짜 방방 뛰는 걸 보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거기서 있는 게. 그래서 <laughs> 뻥 치고 거기서 1시간 넘게 그것만 구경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던지는 것만. 그 게임장이 에버랜드에서 저를 유일하게 도파민 돌게 만드는 장소였고 <laughs> 거의 저한테는 도박장 같은 느낌이었어요. 막 사람들이 한 끗 차이로 막 희열감 느끼고 좌절감 느끼고 이러는 걸 보니까 진짜 저도 같이 거기에 도박판에 뛰어든 느낌? <laughs> 도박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정말 정말 재밌게 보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제가 여기서 찝덕수를 처음 만나게 됩니다. 플레임 찝덕수고 그냥 덕수라고 부를게요, 이름을. 제가 아까 다른 학교에 제가 아는 친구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바이킹을 타고 그쪽으로 왔나? 아무튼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근데 걔 주변에 조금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꽤 있었는데 근데 걔랑 저랑 약간 안면은 아는 사이잖아. 초등학교 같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초등학교 때 심지어 좀 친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왜 여기 있지? 살짝 눈인사 정도만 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그 제 친구 그 무리라고 해야 되나? 아니 아무튼 같이 다니는 그 친구들 중에 덕수가 있었어요. 근데 사실은 저는 이때 덕수를 보지 못했어요. <laughs> 왜냐하면은 관심도 없었고 저는 <laughs> 그 게임 보는데 바빠가지고 진짜 걔가 <coughs> 갔다 오길래 어? 내가 아는 애다 하고 눈인사 살짝 하고 바로 그 게임에만 집중했거든요, 저는. 진짜 저 사람이 이제 곧 따겠다. 저 사람 못 따겠다. 약간 <laughs> 이것만 계속 집중하느라 저는 그때 덕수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게임장에서 그것만 구경하다가 이제 집 갈 시간이 돼서 단체로 이렇게 버스를 붕붕붕 타고 인천으로 돌아옵니다. 저는 인천에 오자마자 한 것도 없는데 고작 한 거라고는 도박판을 구경한 것밖에 없는데 너무 기빨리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바로 저는 자요.
바로 잠을 자고 이렇게 일어났는데 그 아까 말한 제 친구한테 연락이 와 있는 거예요. 아, 아까 만나서 반가웠다. 오랜만에 봐서 뭐 꽤 바뀌었다 너가. 약간 이런 식으로 근황 토크를 하면서 살짝살짝 말하고 있었는데 얘가 갑자기 아, 맞다. 내 친구가 너 예쁘다고 너만 쳐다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친구, 그 수많은 친구들 중에 저를 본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경험이 처음이거든요. 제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살짝 <laughs> 통통하고 그랬어가지고 인기가 정말 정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런 얘기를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 드디어 인연이 생기는 거 아닌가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그냥 웃어 넘겼죠. 이때는 웃어 넘겼는데 너 예쁘다고 한 애한테 제 아이디를 알려줘도 되냐요? 그래서 알려줘도 되지. <laughs> 마음껏 알려주렴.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시크한 척 어, 그래? 하고 넘겼어요. 넘기고 걔가 그러니까 덕수가 저랑 얘랑 친구인 걸 못 믿고 그래서 얘가 약간 인사를 하려고 했대요. 어쩐지 약간 어정쩡하게 계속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쟤 왜 저러지? 나랑 그렇게 친한가? 약간 이 생각이 좀 들었긴 한데 아, 초등학교 때 뭐 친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계속 어정쩡하게 아, 인사할 거면 인사하고 안 할 거면 안 하지. 자꾸 약간 어정쩡하게 하니까 제가 왜 저러지 싶었는데 아, 얘가 덕수가 나랑 얘랑 친구인 걸 못 믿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얘가 행동을 한 거구나. 이제야 약간 얘 행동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알려줘라 하고 이때는 끝냈어요. 이때는 끝냈는데 근데 덕수가 계속 제 친구한테 아, 얘 너무 내 이상형이다. 나 얘 너무 소개받고 싶다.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말을 했다고 그 제 친구가 저한테 전해줬어요. 저는 아까 말했다시피 누구한테 대시를 받아본 게 진짜 처음이어서 너무 생소하고 신기한 거예요, 이 상황이. 아, 나도 누군가의 이상형이 될 수 있구나 약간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정말 신기했어요. 이때 그 당시에 미영이가 정말 신기해서 약간 좀 설렜어요, 그때는. <laughs> 그리고 나서 제 친구가 얘 사진을 보내줬어요. 제가 얘 얼굴을 잘 모른다고 하니까 얘 사진을 보내줬는데 그때 그 당시 사진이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 루피 필터 아세요? <laughs> 루피 그 인스타 필터였던 루피 필터 아시죠? 그 필터를 쓰고 그러니까 누군가가 찍어준 거예요. 그 루피 필터를 쓴 걔를 이렇게 찍어줬어요. 찍어줬는데 농구장이었던 것 같아요. 농구장에 앉아있는 좀 약간 땀을 흘리고 앉아있는 걔를 누군가 찍어서 루피 필터 씌운 거예요. 그 사진에. 친구가 얘 소개받을래? 얘가 너 마음에 든다는데 소개받을 거야 말 거야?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아, 근데 그 사진상으로는 얘를 잘 모르잖아요. 심지어 필터까지 씌워져 있는데 그 루피 필터 막 얼굴이 이렇게 되잖아요. 제가 이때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나한테 이제 또 대시할 사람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아, 내 인생에서 그러니까 그 당시 저는 내 인생에서 더 이상 <laughs> 저한테 대시할 남자가 없을 것 같으니 한번 얘를 만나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한번 연락이라도 해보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받겠다고 합니다. 근데 약간 운동하는 게 저한테는 살짝 플러스 점수잖아요. 아시죠? <laughs> 아, 근데 지금은 아니긴 한데 얘는 취미로 운동을 했어가지고 뭐 오케이 하고 <laughs> 받게 됩니다. 근데 제가 이때까지 남자를 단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어요. 초등학교 때는 어떻게 연애했냐면 내 쌍 연애를 했어요. 이거 말했나 내가? <laughs> 아, 다른 썰에서 말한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저는 초등학교 때는 내 쌍 연애를 했었고, 그리고 중학교 때는 정말 단 한 명의 남자와도 교류가 없었어요. 진짜로. 저는 안 했어요. 아, 안 한 게 아니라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남자에 대해서 정말 무지했었고, 그 남자랑 단둘이 놀아본 적이 없을 뿐더러 손도 잡아본 적이 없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얘랑 연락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조차 안 오는 거예요, 저는. 제 주변 친구들도 다 약간 모쏠들, 다 약간 그 연애 별로 안 해본 친구들, 약간 끼리끼리잖아요, 친구는. 그래서 다 저랑 약간 비슷한 성향을 가진 친구들끼리만 놀다 보니까 걔네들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누군가에게 연애 고민 상담을 할 사람조차 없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얘랑 연락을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얘 말투가 약간 웅, 아닝, 모행, 웅웅체를 써가지고 저는 아, 조금 아직 그렇게 친하진 않은데 왜 이렇게 웅웅체를 쓰면서 이렇게 빨리 다가오지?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그때는. 지금도 사실 저는 웅웅체 별로 안 <laughs> 좋아해요. 저는 남자다운 남자 좋아하기 때문에 웅웅체 쓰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때는 좀 더 약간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 걔가 저한테 이렇게 확 다가오는 거에 대해서. 연락한 지 한 3일? 일주일 정도 지났을 무렵에 얘가 저한테 실제로 만나자고 합니다. <laughs> 저는 이때 설레지도 않고 너무 두려운 거예요. 너무 두렵고 무서운 거예요. 아, 내가 나가서 실수하면 어떡하지? 아, 내가 나가서 아무 말도 못하고 얘랑 어색한 사이로 계속 있으면 어떡하지? 저는 어색한 걸 세상에서 제일 제일 싫어하고, 그리고 안 친한 누군가와 단둘이 노는 걸 정말 정말 이 세상에서 제일 극혐해요. 저는 여자인 친구라도 그렇게 친하지 않으면 단둘이 놀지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두려운 거예요. 진짜 놀기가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 날이 안 왔으면 좋겠고 <laughs> 아니 내가 왜 그때 수락을 해가지고 이 사단을 만드나. 제가 너무 싫은 거예요, 제 자신이. 아, 제발 그 시간이 안 왔으면 좋겠다. 아, 제발 그냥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시간은 제 마음대로 되지 않죠. 시간은 계속 흘러요. 지 마음대로. 시간 너무 이기적이야. 아무튼 첫 만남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여기서 잠깐, 제 핸드폰 케이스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laughs> 제 이 안경만두 폰 케이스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안경만두 진짜 진짜 너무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이번에 어프어프랑 안경만두가 콜라보를 해서 이 완전 커여운 폰 케이스를 냈어요. 이 폰 케이스가 다가 아닙니다. 완전 커여운, 진짜 완전 커여운, 진짜 완전 완전 커여운 에어팟 케이스도 같이 나왔어요. 너무 귀엽죠? 안경만두 <laughs> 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 아시죠? 이 커여운 이 밈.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서 받자마자 내적 환호를, 아 사실 내적도 아니에요. 외적 환호를 질렀어요. 이것도 제 추구미거든요. <laughs> 이렇게 약간 탄 남자와 제가 이렇게 손잡고 걸어가는 이 추구미 안경만두 커플 케이스를 20% 후반에서 30% 할인된 가격으로 어프어프 공식 몰과 에이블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썰로 넘어갈게요. 시간은 흘러서 어느새 첫 데이트 날이 다가옵니다. <laughs> 약간 첫 데이트라고 하기에는 뭐 한 게 없긴 한데 그래도 첫 데이트가 맞으니까 그냥 첫 데이트라고 할게요. 이때는 뭘 하기로 했냐면 영화를 보고 그 다음 밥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만나서 가자 하고 지하철역에서 4시까지인가 만나기로 합니다. 저는 늦는 걸 정말 극혐하는 사람이에요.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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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는 걸 극혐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그 약속, 약간 중요한 약속 같은 거는 10분 먼저 일찍 가야 직성이 풀려요. 제 직성에. 아, 그 사람한테 뭐 10분 먼저 오라 이게 아니고 제가 10분 먼저 가 있어야 돼요. 무조건. 왜냐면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고 10분 정도는 일찍 나와야 약간 안전하게 도착을 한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는 무조건 10분 일찍 나옵니다. 그래서 10분 일찍 도착해요. 근데 얘가 만나자고 한 약속한 시간 4시가 됐는데 안 오는 거예요. 아니, 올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저 늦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 어디쯤이야? 이렇게 물어봤는데 거의 다 왔대요. 아 그래, 거의 다 왔으면 한 10분 정도 기다리면 되겠다는데 한 20분이 지나도 안 오는 거예요. <laughs> 여기서 저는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짓을 하니까 전 너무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만나자고 한 첫 데이트부터 이렇게 늦을 수가 있지? 아니 자기가 이렇게 늦을 것 같으면 빨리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지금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정말 열받아요. 그래서 20분이 돼도 안 오고 한 30분쯤 돼서야 온 것 같아요. 막 저 멀리서 뛰어오더라고요. 아니 뛰어도 늦었어. 넌 이미 늦은 사람이야. 싶었죠. <laughs> 그렇지만 저는 이때 되게 순딩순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티는 내지 않습니다. 아 괜찮아. 걔가 아 진짜 미안해. 아 늦어서 진짜 미안해. 아니 길을 잃어가지고 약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괜찮아 했는데 생각은 아니 길을 못 찾을 것 같으면 빨리라도 나오던가. <laughs> 왜 정시에 나와서 길을 잃었다고 하는 건지 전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는 딴 건 다 이해할 수 있는데 아니 어떻게 첫 데이트부터 이렇게 늦지라는 생각 때문에 솔직히 조금 처음부터 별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인상부터. 그때 아 얘는 원래 이렇게 좀 늦는 앤가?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약간 처음 딱 보여지는 인상이 그거니까 일반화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는 원래 이렇게 시간 약속에서 못 지키는 앤가? 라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가 인지를 못한 점이 있었어요. 얘 머리가 거의 단발인 거예요. <laughs> 아니, 단발 좋아요. 단발인 남자분 되게 멋있으세요. 멋있으신데 제 취향이 아니에요. 제 취향이 아니어가지고 얘가 머리를 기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사진상에서는 잘 안 보였어요. 그 머리가 약간 땀에 젖기도 했고 어두운 밤에 찍은 사진이라 머리까지 자세히 나오진 않았었거든요. 머리 스타일까지는. 그래서 당연히 머리가 좀 짧겠거니 <laughs> 생각을 했는데 머리가 길더라고요. 저는 빡빡이면 빡빡이지 머리가 긴 유형의 남자 머리 스타일을 안 좋아해요. 그래서 약간 아 머리가 기네? <laughs> 약간 이 상태로 지하철에 타게 됩니다. 지하철을 같이 탔는데 저는 얘한테 말 걸기도 너무 두렵고 약간 얘도 저한테 말을 안 걸어줬으면 <laughs> 좋겠는 거예요. 그때 너무 남자랑 데이트한 게 처음이다 보니까 그냥 말을 하기가 싫었어요. 아니 너무 제가 말 실수할까 봐 너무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 말하다가 중간에 생기는 그 텀 있잖아요. 흐름 끊기면 생기는 그 정적. 저는 그게 너무 싫었어요. 너무 싫어서 그냥 애초부터 말을 안 걸어줬으면 좋겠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먼저 영화를 보기로 했으니까 영화관으로 가는데 그 영화관에 도착해서까지 저희가 한 말은 뭐냐면 여기로 가야 돼 랑 너 팝콘 먹을 거야? 이 정도? <laughs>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그 필요한 대화, 최소한의 <laughs> 대화했어요. 얘도 저한테 말을 막 그렇게 걸진 않더라고요. 제가 진짜 싫은 티 낸 건 절대 아니에요. 싫은 티 낸 건 절대 아니고 그냥 약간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싫은 티 낸 건 아니고 걔도 약간 말을 못 거는 성격인 것 같아요. 저 여기서 병 밝히겠습니다. 불치병이에요, 이거. 저는 안 친한 사람과 겸상을 못하는 병이 있어요. 근데 이게 남자든 여자든 어르신이든 뭐 엄마의 친구든 뭐 친구의 친구든 상관없이 선생님도 상관없이 저는 그냥 안 친하면 밥을 잘 못 먹어요. 그래서 제 고등학교 친구들이 저랑 딱 처음 밥을 먹었을 때 아 얘는 되게 소식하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었대요. 그 정도로 저는 안 친한 사람과 겸상을 못합니다. 안 들어가요. 그냥 여기서 거부를 해요. 체할 것 같고 막 그냥 더부룩하고 너무 속이 안 들어가요. 못 먹어요. 안 먹는 게 아니고 못 먹어요. 그래서 이 병 때문에 <laughs> 저는 팝콘 좋아하거든요. 저 팝콘 되게 되게 좋아하는데 팝콘 안 먹는다고 뻥 쳤어요. <laughs> 아, 나 팝콘 안 좋아해. 나 안 먹어도 돼. <laughs> 약간 이렇게.
뻥쳤어요. 저 사실 팝콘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영화관에 가는 이유가 팝콘일 정도로 팝콘 좀 좋아하는데 안 먹었어요. 이러고 영화를 보러 그 영화관 상영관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상영관 안으로 들어갔는데 제가 그때 코트를 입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코트 벨트가 있잖아요. 벨트라고 하나 이거를? 아무튼 그 코트 벨트가 있었는데 제가 그걸 앉을 때 그 벨트가 그 친구 자리까지 침범하게 된 거예요. <laughs> 침범을 했는데 그 친구가 그걸 모르고 그냥 앉아버린 거예요. <laughs> 그때 아 잠깐만 혹시 일어나줄 수 있어? 내 벨트가 너 자리까지 가서 이 말을 해야 되는데 이 말을 못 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진짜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말을 해야 되는데 얘가 이거 하면은 나 못 움직이는데 <laughs> 이 생각이 들었지만 저는 도저히 말을 못 하겠어서 그냥 참자, 그냥 가만히만 있자라는 생각으로 말 안 하게 됩니다. 근데 영화가 길면 2시간? 2시간 정도 하잖아요. 근데 그 영화가 제 체감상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긴 영화였어요. 되게 긴 영화였는데 저는 자세를 너무너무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도 보고 싶고 뭐 이렇게도 보고 싶고 그렇잖아요. 인간이 어떻게 한 자세로만 2시간 동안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자세를 너무너무 바꾸고 싶은데 만약에 제가 움직였다가 얘가 그 자기 밑에 깔려있는 그 벨트를 눈치챌까봐 <laughs> 너무 무서워가지고 못 움직이겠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한 번도, 그러니까 단 한 번도 움직인 적이 없어요. 그때 살짝 이렇게라도 움직이지 않고 그냥 부동 이 상태로 그냥 동상이에요. 동상 미영이 이 상태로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가만히만 아무것도 먹지 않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그냥 가만히만 손도 올리는 게 약간 좀 얘가 저를 쳐다볼 것 같은 거예요. 이 손을 올리면 저를 의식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손도 마음대로 못 올렸어요. 진짜 가만히만 있었어요. 가만히만. 얘도 너무 신경 쓰이지. 이 벨트도 너무 신경 쓰이지. 얘도 너무 신경 쓰이지. 그래서 영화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영화가 무슨 내용인지도 기억도 안 나고 무슨 영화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드디어 영화가 끝나고 저는 이제 자유자재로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도저히 얘랑 밥은 못 먹겠는 거예요. 진짜 이 상태로 밥을 먹었다가는 제가 무조건 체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엄마한테 SOS 칩니다. 제가 집에서 나올 때 엄마한테 만약에 이따가 내가 <laughs> 엄마한테 연락을 한다면 급한 집안일, 뭐 집안일 약속이 있다고 뻥을 쳐달라, 나한테 전화해달라 이렇게 말을 하고 나갔던 상태였어요. 그때 남자랑 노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엄마한테 그렇게 말을 하고 나갔어요. 제가 그때 당시에 엄마한테 뭐라고 <laughs> 연락을 했냐면 이렇게 연락을 했습니다, 엄마한테. 이때 막 엄마가 전화로 막 깔깔깔 웃으면서 나영아, 너 빨리 들어와야 돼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웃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알겠어. 빨리 지금 가야 된다고? 알겠어. 하고 method 연기를 했어요. 그때 저는. 저는 백상 여우주연상 그거 받았어야 돼요. 제가 그때. 그 정도로 method 연기를 하고 밥을 안 먹고 헤어집니다.
제가 봐도 이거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이렇게 어색한 남자와 뭐 계속 연락을 이어가거나 뭐 만남을 이어간다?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별로 안 맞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제 취향도 아니었고 늦고 약간 좀 제 취향 아닌 게 마음에도 걸리고 그래서 저는 그냥 연락 그만하자, 우리 그만 만나자 이렇게 연락을 보냅니다. 얘가 그 당시에는 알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 이후의 일 때문에 얘 별명이 찝덕수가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얘가 자꾸 저한테 연락을 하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연락을 그만하자고 했거든요. 근데 계속 연락이 오는 거예요. 진짜 거의 매일매일 알람, 인간 알람이 된 듯한 것처럼 덕수가 저한테 연락 계속하는 거예요. 막 뭐 하고 있냐, 나랑 다시 연락을 하면 안 되냐, 왜 내가 아닌 거냐, 약간 계속 이런 식으로 똑같은 레파토리로 매일매일, 진짜 거의 매일매일 연락을 해요. 근데 이걸 한 3개월 동안 계속 계속 이래요. 막 스토리 답장도 하고 이래요. 제 스토리 답장. 저는 그때 진짜 한 번도 답장을 안 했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고, 그때 막 답장을 한 게, 아, 그만 연락을 해줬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답장을 한 거 빼고는 얘를 받아준 적이 없어요. 그 3개월 동안. 저도 너무 지치고 무섭죠. 계속 얘가 제가 연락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계속 연락이 오니까 저도 좀 무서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 남자친구가 없었지만 <laughs> 남자친구 있다고 뻥을 치고 혼신의 힘을 다해서 남자친구가 있는 척을 해요. 없었거든요. 모쏠이었거든요, 이때도. <laughs> 나 남자친구 있으니까 연락을 그만해달라 이렇게 말하니까 얘가 알겠어, 행복하게 지내 이렇게 보내고 끝난 줄 알았지만 또 계속 연락이 오긴 오더라고요. 근데 비중은 줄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남자친구 있다고 말하기 전에는 진짜 거의 매일 왔었거든요. 그 연락이. 알람처럼. 근데 이번에는 약간 캘린더 알람 마냥. 그러니까 가끔씩 돌아오는 이벤트성 문자 마냥 저한테 한 일주일에 한 번? 2주일에 한 번씩 연락을 계속 꾸준히 보냈던 것 같아요. 이 2주, 3주가 한 고등학교 올라가고 나서까지 그랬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고 덕수에게 드디어 여자친구가 생깁니다. <laughs> 이때 얘가 프사를 바꿨어요. 자기 여자친구분 사진으로 프사를 바꿨는데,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아, 이제 나한테 관심을 안 주겠구나. 다행이다. 이제 나는 얘 레이더에 없겠구나 싶었는데 덕수가 여친이 생김과 동시에 저를 팔삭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 오히려 좋았어요. 아, 나를 팔삭을 해주다니 너무 그때는 솔직히 감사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일어나요. 얘가 팔삭을 한 상태로 제 그 스토리를 꾸준히 보는 거예요. 진짜 이거 뻥 아닙니다. 뻥 아니고 거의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걔가 제 스토리 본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뻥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한 2년? 아, 1, 2년 정도를 계속 꾸준히 제 스토리 봤어요. 근데 이 여자친구분이랑 꽤 오래 갔던 것 같거든요. 아직 헤어진지 안 헤어진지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되게 꽤 오래 갔는데 그 여자친구분 사진을 떡하니 걸어두고 자꾸 저를 염탐하는 거예요. 거의 제가 스토리를 올리면 바로 보거나 뭐 조금 있다 보거나, 그러니까 스토리는 무조건 봤어요. 제가 스토리 올릴 때. 근데 제가 스토리를 매일매일 올리는 것도 아니고 가끔씩 가끔씩 올렸던 건데 그걸 어떻게 맨날 맨날 찾아가지고 보는 건지 저는 조금 조금 약간 의문? <laughs> 근데 뭐 여친도 있으니까 이때는 아 그냥 먹이를 주지 말자 싶은 생각에 아무런 반응도 안 했습니다. 원래도 반응을 안 하긴 했지만 더더욱 그냥 신경도 안 쓰고 살아요. 근데 얘가 꾸준히 저에 대해서 말을 하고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아닌데 지금은 얘 생사도 모르고 한 1, 2년 전까지만 해도 얘가 저에 대해서 말을 하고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제 친구한테 어떤 제 친구의 친구가 너 친구 내 친구가 예전에 소개받았던 애래 이렇게 연락이 왔는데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걔 찝덕수 이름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희 솔직히 썸 탄 거 아니잖아요. 이게 어떻게 썸 탄 거예요. 그냥 잠깐 연락한 거지. 썸은 너무 오버하고 그냥 연락 잠깐 하고 진짜 연락한 것도 몇 주 안 되거든요. 몇 주도 아니야. 한 일주일, 2주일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그걸 썸이라고 하고 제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 살짝 기분이 나빴긴 했는데 그냥 아 먹이 주지 말자 뭐 얘네들 사이에서 내 얘기 도는 거는 뭐 내 알바니까 나랑 연관도 없는 사이인데 뭐 내 알바 아니겠거니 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최근에 이 썰을 풀려고 얘 계정을 찾아봤는데 얘가 저를 차단한 건지 아니면 아예 비화를 탄 건지 모르겠는데 계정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얘랑 DM했던 얘가 계속 저한테 집착했던 그 DM 내용이 거의 없어요. 아, DM 내용을 한 몇 개월 동안 제가 시달렸던 이 DM 내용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아쉽게도 얘랑 한 그게 없어졌기 때문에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행히 그 얘기는 저를 차단했거나 비활 탄 거는 다행히 제 영상을 볼 일이 없다는 뜻이겠죠? <laughs> 좀 다행인 것 같아요. 덕수에게 영상 편지 하나 쓰도록 하겠습니다. 덕수야 안녕. 오랜만이다. <laughs> 너가 이 영상 안 볼 거 나 알고 있어. 너 안 보겠지. 왜냐하면은 뭐 볼 일이 없으니까. 내가 유튜브 하는 것도 너 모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안 볼 거 알고 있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영상 편지 남겨. <laughs> 너가 나한테 그렇게 집착한 거 어려서 그런 거 알아. 근데 다시는 다른 여자분들께 이런 집착 하지 마. 그러면 정말 너의 매력을 떨어뜨리는 일이야. 그러니까 이거 좀 다시 되새기고 지금은 안 그럴 거라고 믿을게. 좋은 여자 만났으면 좋겠다. 지금 만약에 그 여자친구분이랑 사귀고 있으면 오래 가라. 화이팅! <laughs> 네, 제 이번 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썰도 재밌게 들으셨나요? 제가 <laughs> 저도 어렸고 이 친구도 어렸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미숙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laughs> 좋아요, 댓글. 제가 댓글 달면은 무조건 답글 다니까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100만 유튜버 만들어 샤넬백 받아가세요. 안녕!